자, 여러분들 이백육 번 문제 보세요. 자, 다음 제곱근표에서 자, 루트 삼십사 점 오의 값을 A, 루트 삼십이 점 칠의 값을 B라고 할 때, 자, A 플러스 B의 값 구하라. 자, 제곱근표를 볼 줄 아느냐? 자, 해봅시다. 자, 요거. 자, 요거 어떻게 찾는다 해서 여러분들 제곱근표에서 앞에 두 자리는 세로에서, 그러면 삼십사니까 여기 있네. 그죠? 그 다음에 제일 끝자리는 세로에서, 그러면 여기 요놈하고 요놈이 삼십사 점 오, 삼십사하고 오하고 만나는 여기, 여기가 바로 뭐가 돼? 루트 삼십사 점 오가 되는 거야. 얼마입니까, 여러분들? 오 점 팔칠사가 되죠? 이게 바로 A가 되는 겁니다. 그죠? 요 값을 A라고 했으니까. 그 다음에 요놈. 자, 요놈도 앞에 두 자리는 세, 세로줄 삼십이니까 여기, 그 다음에 칠이니까 여기. 그죠? 그러면 요놈하고 요놈하고 만나는 여기에 있는 수가 바로 루트 삼십이 점 칠이 되는 거예요. 됐지? 그럼 요놈이 B가 되니까 B의 값은 얼마야? 오 점 칠일팔. 그죠? 그래서 요 A하고 B를 어째? 더하라고 했으니까 이거 더해주면 되겠죠? 이거 더해주면 얼마입니까? 산수죠? 그죠? 십일 점 오구이 이렇게 되네. 그죠? 그래서 이게 정답입니다.